제가 사실 샤넬 매장에 들어와서 바로 나가고 싶더라고요. 아, 뭐라 그러지? 아, 뭔 말인지 알지? 뺏고 싶지는 않은 거야. <laughs> 이거 너무 세다, 그지? 못하겠네, 진짜. Nice to 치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유입니다. 안녕. <laughs> 제가 한번 쇼핑을 나갔다 하면은 좀 쓰고 오는데 샤넬 매장에 가서 그것도 파리의 가장 큰 백화점 오페라 라파예트 백화점까지 가서 1원 한 푼, 1원 한 푼 쓰지 않고 온 이유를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넬 매장 뽀개기 가보시죠. 샤넬이 요즘에 인기가 좀 떨어졌나 봐.
믿을 수 없는 광경인데 샤넬 줄이 너무 없어요. 샤넬 줄이 지금 길지 않아요. 이거 말이 안 되는 상황인데 지금 텅텅 비어있죠?
이럴 때 좀 마탱이 같다는 표현을 써도 여러분 될까요? 괜찮을까요? <laughs> 예전에 제가 저의 첫 샤넬백은 샤넬 서프백이라는 가방인데요. 저는 그 샤넬 서프백을 바로 이 라파예트 백화점에서 샀었어요. 원래 라파예트 백화점의 샤넬 매장은 거의 기본 1시간을 줄을 섰어요. 이번에 갔더니 내 앞에 딱 2명. 어떻게 내 앞에 2명밖에 없을 수가 있어. 이건 샤넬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샤넬에 라인이 없었다니까? 이게 이렇게 이거를 좀 조심스럽게 말을 하는 건데 사실 샤넬의 수장 칼 라거펠트 디자이너가 이 세상 소풍처럼 보내다가 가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있지 않은가. 반대로 봐봐. 이 루이비통.
대세가 누구다? 바로 루이비통이다. 이야, 이게 바로 다 루이비통으로 가는 줄입니다. 여러분. 엄청나죠? 이야.
이건 1시간 각이에요. 지금 대세 뭐다? 바로 루이비통이다. 이런 게 증명을 해주는 거야. 이거 그냥 백날 요즘 루이비통이 잘 나가잖아 떠들면 뭐해. 증거 들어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패션 쪽에 꿈을 꾸시는 분들은 파리에 가시면 꼭 꼭 갤러리 라파예트 백화점을 가야 되는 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지금 시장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사람들이 원하는 게 이런 거구나. 현장에서 볼 수가 있죠. 백날 그 책만 봐야 안 된다니까. 움직이세요. 여러분 나갑시다. 나가세요. 나는 사실 샤넬을 라파예트 백화점에서 안 사요. 이제는 부티크가 훨씬 좋거든. 대접받고 뭔가 파티에 초대된 거 마냥 거기에서 이렇게 그런 식으로 쇼핑하는 걸 좋아해서 백화점에서 잘 구매를 안 하는데 내가 그냥 동료로서 마음이 아픈 거야. <laughs> 나도 동료잖아. 아, 그러니까 팬으로서 마음이 아픈 거야, 팬. 바로 또 옆에 루이비통 매장인데 줄이 저렇게 많이 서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 줄을 그냥 괜히 내가 뭘 살려고, 아, 그러니까 내가 뭐 그냥 진짜 사기 위해서 선 게 아니라 마음이 좀 짠했어.
내가 샹젤리제 갤러리 lafayette 리뷰할 때 적자날까봐 걱정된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더니 쥐가 고양이 걱정해준다고.
갔다 와보니까 이건 적자가 보통 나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드는데 누가 봐도 돈이 안 되는 장사를 지금 하는 것단 말이야.
<laughs> 제가 걱정이 많아요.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사라지면 어떡하지? 진짜 여러분 말이 안 되지만 그렇게 사라진 브랜드들이 너무 많아요. 베르사체. 누가 요즘 베르사체 사니? 베르사체가 근데 얼마나 대단한 브랜드였는지 여러분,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어머니 아버지도 계시는데 다 아실 거예요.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브랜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 샤넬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샤넬 많이 사주세요. <laughs> 근데 좀 가격을 좀 내렸으면 좋겠어. <laughs> 너무 비싸. 아니 내가 샤넬을 사달라고는 하지만 이건 뭐지 도대체?
아무리 이거 샤넬이라도 이거 봐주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때? 여기다가 <laughs> 어때? 부자 같아? 오케이.
이 패딩의 빨강색과 이 보라색과 하여간 이건 뭐죠 여러분? 도대체 나 이런 말 하지 않기로 했지. 수용하기로 했지. 이 패딩의 빨강색과 이 보라색과 너무 예쁘다. 정말 예뻐요. <laughs> 전혀 촌스럽지 않고요. 너무 예쁩니다. <laughs> 제 스타일이긴 한데 저는 구매는 하지 않을게요. 이렇게 가야겠다. 그래서 갔는데 샤넬 매장이 이렇게 한가하고요. 눈에 띄는 분들은 다 이제 중국 분들. 이분들은 실제 고객이 아니에요. 그럼 이분들은 뭐냐? 이분들은 바로 reseller 분들입니다. 제가 사실 샤넬 매장에 들어와서 바로 나가고 싶더라고요. 딱 입장과 동시에 난 여기 빨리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벗어날 수 없었던 거는 매너, 예우, 정말 예정이 있어서 나가지 못하겠더라고. 나가고 싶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게 그런 거 있잖아. 저는 이제 여기에서 쇼핑을 우아하게 하면서 즐기고 싶었는데 뭔가 여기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뭐 소통을 하고 싶은 그런, 뭔 말인지 알지? 이 장사꾼이랑 섞여 있고 싶지는 않은 거야. <laughs> 샤넬 구매하실 분들은 갤러리 라파예트 백화점은 완전 비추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도떼기 시장 같아. 나도 소비자인데 옆에서 제가 결혼 기념일이라서 가방을 하나 사려고요, 이런 모습을 보면 되게 훈훈하고 내 물건도 아니지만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다른 사람도 역시 되게 스페셜한 날에 구매를 하는구나 이러면서 막 뭔가 공감대도 형성되면서 되게 막 신나고 내일도 아닌데 막 더 기쁘고 그래요. 그리고 막 나도 모르게 약간 관여하게 돼. 되게 잘 어울려요 막 이렇게 얘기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그 매장 안에서도 막 네트워킹이 돼요.
저는 실제로도 그런 매장에서 친해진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그런 계기로 제가 에르메스에서 버킨을 산 적이 있거든요. 이 이야기는 기회가 되면 다른 컨텐츠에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래서 끝이 안 나. 이 치유 <laughs> 끝이 안 나, 끝이 안 나. 너무 할 얘기가 많아. 지금 여러분 어떡하죠? VCR 지금 자료가 40번을 봤는데 지금 저희가 373번까지 있어요, 영상이. 지금 우리 PD님이 앞에 썩소예요, 지금. 1탄, 2탄 해야 되나? 그런 재미가 있는데 샤넬 라파예트 백화점의 주 고객들이 업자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재미가 없어, 분위기가. 약간 도매시장 분위기? 무슨 말인지 알지? 우아하게 쇼핑을 하고 싶은데 바로 옆에서는 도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이런 셀러에게 물건을 판매하지 않는 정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셀러인 거를 들키면 안 돼서 관광객이나 정말 쇼핑을 하러 온 사람인 척하고 쇼핑을 했거든요. 요번에 제가 진짜 제 두 눈으로 본 건데 중국 여자분이 이제 reseller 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직원과 함께 아예 그냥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거의 뭐 전표 같은 거 갖고 와가지고 막 있잖아. 이게 진짜 만약에 소비자면은 막 입어보면서 저한테 잘 어울릴까요? 뭐 저는 좀 날씬해 보이나요? 뭐 예뻐 보이나요? 막 이런 대화가 오가야 되는데 36 사이즈 2장, 38 사이즈 뭐 한 장 업자처럼 하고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빨리 나오고 싶었는데 제 담당 셀러분이 그래도 친절하게 제가 뭐 A라는 가방 보여주세요 하니까 가방을 3개나 들고 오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나는 처음이었어요, 사실. 뭐 이제 마담 뭘 원해? 이렇게 물어봐요.
Madam, what do you want?
그래서 나는 가방을 찾는데 핑크 컬러 가방을 보여줘 이러면 기다려봐 하면서 뭐 하나를 보여주거나 하면 다행이에요. 혹은 없다 그래. 아, 진짜 요즘 샤넬 힘들구나. 열심이다. 약간의 감동이 와서 하나를 구매할까라는 이제 상황에서 또 구매를 하지 않았던 이유. 이거 봐봐. 발견을 한 거지. 이 반점을. 뭐야. 내가 아무리 샤넬이 좋아하더라도 이런 것까지 이해해주면서 사는 호갱이는 아니다.
I'm not a 호갱.
이거 아닌 거지. 마음에 안 들어? 안 사면 돼요. 근데 또 사는 나 같은 사람이 가끔은 있지. 전 세계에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하면은 이것보다 더 큰 오염이 있어도 사는 경우가 있어. 너무 갖고 싶으니까. 괜찮아, 어떡해. 요번 상황은 제가 안 샀다. <laughs> 웬일로 자제를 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샤넬이 완전히 바뀌던지 요즘 유행하는 그런 스트리트 감성들을 넣어서 확실하게 변화를 하던지 과거 코코 샤넬이 그랬던 것처럼 아예 클래식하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샤넬만의 그 클래식함들이 의상에서 좀 많이 빠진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좀 아쉽더라고요. 그 불과 며칠 전에 내가 의심하라 이런 거 하지 말고 무조건 수용하라고 했는데 <laughs> 죄송하지만 <laughs> 이거 제 입맛이 아니네요. <laughs> 아, 힘드네, 이게 수용하기가. <laughs> 쉽지 않네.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요. 파리에 여행 가서 샤넬을 구매할 때는 갤러리 라파예트 백화점을 가지 말자. 두 번째, 제 생각에는 파리에 여행을 갔는데 내가 샤넬을 사고 싶다 한다면 갤러리 라파예트 백화점보다는 부티크를 훨씬 추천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laughs> 재밌게 봐주셨나요? 칼 라거펠트가 없는 샤넬의 행보가 너무너무 궁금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샤넬을 지켜보면서 패션 이야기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치유였고요. 여러분 치유 어게인 안녕!